학교 폐교 웬 말이냐 눈물이 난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칠공주 가야금 소리 울려 퍼지는 우리 학교 호동 삼촌 놀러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얼씨구야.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간다 간다 우리가 간다. 스타킹 1승으로 광선이 간다. 우리 학교 팍팍 키워주세요.
네, 가야금 소녀들의 마지막 키워주세요였습니다. 잘했어요.
카리스마.
아, 리듬감 너무 좋아요. 표정, 리듬감.
지금부터 뛰어난 외모와 환상의 호흡으로 스타킹 시청자들의 마음을 빼앗은 마성의 커플!
네.
업그레이드된 무대를 보여줄 수 있을지 여러분의 큰 박수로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와.
I give my all to have just one more night with you. I risk my life to feel your body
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어우야야.
와.
We miss.
'Cause I want to. I love you 'cause I want to.
Wow.
Sometimes I wonder, baby,
열받았어요. 유성이 열받았어.
you ought to pay attention. I got a better things to do. I could be tearing that Eiffel Tower down to the ground. Superman, break the speed of sound. Nobody tells me what to do. Nobody tells me what to do. Be so tough. I could be anybody's sweetheart, anybody's girl. I could really be a rich man, sail around the world.
와! 와! 유성 지수!
와.
예.
예. 어떻게 보면 지난주와 완벽한 색다른 퍼포먼스였습니다.
예. 아.
자, 그리고 오늘 주인공과 함께 우리 두 비보이께서 사실은 그 힘을 실어주셨는데 일단 먼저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세계 최고의 비보이 익스트림 크루입니다.
와! 익스트림 크루!
이현성이 도전하기에 앞서 마지막 필살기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무대를 준비했습니까?
네, 이번에는 스타킹 공식 댄싱 머신인 종민 오빠랑 woo ri 언니랑 같이 호흡을 맞춰서 야심차게 무대를 꾸며봤어요.
종민 씨와 woo ri 씨가 만나서 어떤 무대를 펼쳐주게 될지 기대되는 만큼 큰 박수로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야하! 와.
아, 유성군의 어떤 예, 여유 있는 표정이 너무 매력적입니다.
이 동작 하나하나 보세요. 디테일 보세요.
에이!
야하!
와.
자, kim jong min woo ri 나갑니다. 아! 고우리! 와, 우리 형도 잘해요. 와! 와! kim jong min!
소리 질러! 야!